판타지 애니메이션 이야기 동화 수메르 에딘 연대기 마지막회 십일 화 엔릴의 궁정. 새벽의 바다는 유리처럼 고요했지. 붉은 달의 잔해가 사라진 하늘 아래 그 끝에는 신들의 마지막 성소 엔릴의 궁정이 있었어. 궁정의 문은 거대한 돌로 되어 있었지. 길가르와 딜문이 엔릴의 궁정으로 들어가자 엔릴의 석상이 천천히 눈을 떴어. 그곳의 석상들은 모두 신들의 형상이었지. 에아, 님마, 이난나, 난나. 그런데 모두 죽어 있었어. 그리고 그 중심에 가장 높고 무거운 기운을 품은 엔릴. 엔릴의 형상은 하늘을 떠받드는 산 같았지. 엔릴의 눈동자는 번개 같았고 목소리는 천둥처럼 울렸어.
에아의 자식이여, 감히 이곳에 발을 들이다니.
신들의 전쟁은 끝났습니다. 인간은 더 이상 신들의 노예가 아닙니다.
엔릴이 웃었지.
끝났다고? 인간은 단지 신들의 노예일 뿐. 너희가 자유를 말할 자격은 없다.
그 자유를 신들이 빼앗았죠.
길가르가 손을 들어 아프라의 빛을 드러냈어.
이 빛이 증거입니다. 생명의 심장은 신들의 것이 아니라 모든 존재의 것입니다.
엔릴의 눈이 번쩍였지.
그 힘은 내 것이다. 너 따위 인간이 감히.
엔릴의 번개가 폭발하며 궁정을 흔들었어. 딜문이 길가르를 끌어당겨 번개를 피하게 했지. 그러나 엔릴의 기운은 이미 바다 전체를 뒤덮고 있었지. 천정의 별빛이 무너지고 바닥이 갈라지며 바닷물이 궁정 안으로 밀려들어왔어. 엔릴에 의해 죽은 신의 형상들이 부서지기 시작했지. 그러나 길가르는 물속에서도 숨을 쉴 수 있었어. 에아의 힘이 길가르의 몸을 감싸고 있었기 때문이야.
엔릴, 당신들이 신이라면 왜 인간의 두려움을 닮았습니까? 왜 신들이 만든 인간의 세계뿐만 아니라 신들의 세계마저 파괴하려 합니까?
두려움! 그것이 바로 유한의 세계로 내려온 신의 본질이다. 유한의 신들은 영원함을 두려워한다. 그래서 인간을 만들었다. 우리 대신 죽어줄 존재로.
그럼 인간의 생명은 신들의 대리 죽음이었다는 겁니까?
그래, 인간은 신의 그림자일 뿐.
엔릴의 몸에서 신의 기운이 뻗어나왔어. 엔릴의 손끝에서 번개가 터지며 길가르를 감쌌지. 길가르의 몸이 타오르는 듯 뜨거워졌고 그의 의식이 무너져 내렸어. 그 순간 어디선가 익숙한 목소리가 들려왔지.
길가르, 내가 믿는 생명의 흐름을 잊지 마라.
에아였어. 그때 길가르의 가슴 속에서 아프라가 폭발하듯 일어났지. 푸른 파도가 일어나며 엔릴의 번개를 집어삼켰어. 그때 물결 속에서 수많은 영혼의 형상들이 나타났지. 신, 인간, 짐승 모두가 하나의 생명 흐름으로 이어져 있었어. 길가르가 외쳤지.
우리는 신의 은총이 아니라 대지의 숨결로 살아간다.
아프라의 빛에 엔릴의 형상이 흔들리기 시작했어. 아프라가 엔릴의 생명을 흡수하기 시작하자 엔릴의 거대한 몸이 서서히 갈라지기 시작했지. 엔릴의 마지막 목소리가 공허하게 울렸어.
길가는 너는 결국 신들의 운명을 잇는 자가 되겠구나.
아프라의 빛이 터지고 궁전이 무너지고 바다가 모든 것을 삼켰지. 아프라는 엔릴과 신들의 생명을 품은 채 무한의 신 아인의 세계로 사라졌어. 이제 신들의 목소리는 사라지고 오직 인간의 숨결만이 남아있었어. 이제 신이 없는 세계를 우리 인간들이 책임져야 하는 시대가 되었지.
구독과 좋아요 감사하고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